안녕하세요. 꽃담다육스토리입니다. 네, 여기 중부지방은 비가 오다가 또 날씨가 좋았다가 계속 그러네요. 지금 현재는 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또 창고털이 3탄으로 저렴한 가격으로 할인 많이 해드릴 거고요. 가능하면은 또 적은 비용으로 준비하실 수 있도록 또 저렴하게 묻겠습니다. 네, 오래간만에도 귀여운 신발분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자그마한 신발분입니다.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 개당 요거 7,000원씩이고요. 한 쌍에 14,000원입니다. 이렇게 한 쌍씩 따로따로 판매할게요. 요거 한 컬리 있고요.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입구 사이즈가 7cm 보시면 되세요. 입구 7cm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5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요거 한 쌍에 14,000원 갈게요. 1번. 2번은 또 이런 신발입니다. 핑크 바탕에 이렇게 꽃이 있고 도트무늬가 있는 이런 신발입니다. 2번이고요. 몇 구멍 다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도 14,000원 가겠습니다. 또 3번은 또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신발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죠. 사이즈는 다 같습니다. 이것도 사이즈 다시 한번 재볼까요? 그래도요. 입구 7cm 요건 6cm 나오네요. 입구가 6cm 나오고 높이는 5cm, 1cm 정도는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여기 6cm 나옵니다. 그 다음에는 요 3번이었죠. 요거 4번 가겠습니다. 4번은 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것도 입구 6cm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 한 5cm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육이 심어놓으면 아주 귀엽습니다. 여기다가 <laughs> 소복하게 심어도 괜찮고요. 또 그리고 또 요거 이번에는 가방분이 요거 두 개가 있어요. 이렇게 가방분이 두 개 있습니다. 한 개당 7,000원씩이고 이렇게 두 개 묶어서 14,000원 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제 7cm 보시면 되고요. 직사각형이라서 옆에는 또 한 5.5 정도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5cm, 한 4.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14,000원 가겠습니다. 가방분입니다. 깔끔스러운 또 이런 화분입니다. 꽃담분이죠. 이렇게 입습니다. 다리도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얘네들 한 개당 9,000원씩입니다. 이렇게 5종을 묶겠습니다. 5종 묶어서 45,000원 무료 택배 하겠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7cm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7.5 정도 보시면 되는 그런 분이에요. 나란히 놓고 쓰시기 좋습니다. 때가 타는 재질이 아니라서 거리에 쓰시는 분들이나 베란다에 쓰시는 분들 킵장 맨 앞줄에 놓고 쓰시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다육이를 심어놓으면 상당히 더 돋보이는 그런 화분입니다. 네, 이번에는 또 꽃담분입니다. 이렇게 롱분이고요. 안정감이 있는 화분입니다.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안정감이 있습니다. 이렇게 봐주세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분입니다. 입구는 또 이렇게 살짝 벌어져 가지고 입구를 살짝 넓게 만들어 주신 그런 분이에요. 한 개당 얘네들 2만원씩입니다. 2만원씩 5종이면 10만원 가겠습니다. 꽃담분은 할인을 못 해주는 공방이라서 이렇게 대신에 제가 다 가져가시는 분한테는 요거 작은 공방 화분 요거 3개 갈 거예요. 이렇게 3개 서비스 하겠습니다. 3종 요거 덤으로 가겠습니다. 그러면은 뭐 이게 3종만 해도 요새 이게 8,000원씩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24,000원이에요. 24,000원을 할인해 드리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네, 이번에도 예쁜 분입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흑진주 분이죠. 흑진주 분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생긴 형태가 아주 예쁘게 나왔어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23,000원짜리지만은 이것도 할인 많이 해드릴 거예요. 입구 사이즈 한 6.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9cm 거의 다 나오면 8.5 정도 보시면 돼요. 거의 9cm 다 나옵니다. 그런 분입니다. 이렇게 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뒷모습 이렇게 봐주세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깔끔한 분이죠. 한 개당 23,000원씩 3종이면 69,000원이지만은 할인 많이 해가지고 5만원에 가겠습니다. 네, 5만원에 무료 택배 하겠습니다. 네, 쓰시기 좋은 또 흙사랑분입니다. 흙사랑이 사이즈도 적당하고요. 빨간 포트 하나 신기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 다리도 이렇게 봐주시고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얘네들 16,000원씩이에요. 제가 5종을 묶어봤습니다. 이렇게 5종 묶어서 5종 묶으면은 8만원이지만은 오늘 할인해가지고 이것도 7만원에 가겠습니다. 7만원에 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드려 볼게요. 입구 사이즈가 외경은 한 7.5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한 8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7.5 내지 8cm 정도, 빨간 포트 신기 딱 좋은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주 예뻐요. 깔끔하고요. 네, 흙사랑분입니다. 이렇게 예쁜 분이죠. 이렇게 예쁜 화분입니다. 흙사랑분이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봐주세요. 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키도 살짝 있으면서도 입구도 좋습니다. 아주요. 입구 사이즈가 9.5 보시면 돼요. 9.5에다가 키는 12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 개씩 묶어서 가겠습니다. 한 개당 28,000원짜리예요. 얘네들이요. 낱개 판매도 가능합니다. 예, 28,000원인데 두 개 묶어서 56,000원이죠. 5만원에 가겠습니다. 할인해가지고 2종에서 5만원 가겠습니다. 또 그런 애가 있고, 이것도 흙사랑분입니다. 이렇게요. 정사각분입니다. 나란히 붙여놓고 쓰시면 아주 깔끔하고 예쁜 분이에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9.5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한 9.5 정도. 높이는 거의 한 10cm 가까이 다 나오네요. 이런 분입니다. 이것도 28,000원이에요. 2종 묶어서 이것도 5만원에 가겠습니다. 한 분이 이렇게 4개를 다 가져가시면 좋겠어요. 한 분이 4개를 다 가져가 나란히 놓으시면은 아주 깔끔하고 예쁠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다인공방분입니다. 풍경분이에요. 이렇게 예쁜 애들입니다. 이런 애들 입구 한번 재볼까요? 입구 사이즈 11.5요. 12가 거의 다 나옵니다. 11.5고 높이는 10.5 정도 그런 분이에요. 저는 이거를 25,000원씩 판매를 했는데 딴 데서는 이거 34,000원씩 팔고 있더라고요.
한 개당 25,000원씩 계산을 해서 팔았어요. 근데 딴 데는 이걸 34,000원씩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이거 두 개 묶어가지고 50,000원씩 가겠습니다. 거기서 또 할인도 해가지고 50,000원 가겠습니다. 딴 데보다 제가 좀 저렴하게 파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요것도 이런 분입니다. 요건 겨울 풍경하고 여름 풍경이죠. 이렇게 네 개를 다 놓고 쓰셔도 예쁠 것 같아요. 2종씩 해가지고 50,000원씩 가겠습니다. 다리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사이즈 큼직하니 아주 좋죠. 안에 화분 두께도 좋습니다. 이런 분이에요. 요거 2번이고요. 요거 3번입니다. 3번 그림 봐주세요. 이렇게 연못도 있고, 요건 또 잔디밭이 있으면서 이렇게 담이 있네요. 그런 풍경입니다. 입구 사이즈는 다 11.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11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종에서 할인해 가지고 50,000원씩 가겠습니다. 네, 딴 채널에서 제가 이거를 한 개당 34,000원씩 파는 걸 한번 봤어요. 네, 할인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요. 네, 자연미가 있는 흙이랑 분 가겠습니다. 이런 분이에요. 이렇게 생겨 봐주세요. 이렇게 돼 있어요. 전쪽도 아주 예쁘게 나왔죠? 이렇게 돼 있어. 다리도 이렇게 돼 있고요. 이런 분입니다. 요거 입구 사이즈 한번 제가 두 개씩 묶었어요. 제가 이렇게 이종을 묶어봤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16 보시면 되고요. 16에다가 또 요 폭은 또 폭은 한 9.5 정도, 10cm 나오네요. 여기 10cm 나옵니다. 폭 10cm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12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개당 31,000원씩이에요. 2종이면 62,000원이지만은 할인해가지고 55,000원에 가겠습니다. 아주 이렇게 예쁜 분입니다. 이렇게 봐주세요. 물마름 상당히 좋고 또 굉장히 심어놓으면 자연미가 있습니다. 또 1번이고요. 2번 그림 봐주세요. 2번 그림은 이렇게 꽃바구니가 있으면서 몸판에 살짝 핑크칠이 돼 있어요. 그런 분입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것도 사이즈는 같아요. 입구 사이즈는 한 15.5 정도, 16 거의 다 나옵니다. 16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6에다가 높이는 한 10.5, 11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1,000원씩이지만은 2종 해가지고 할인해서 55,000원에 가겠습니다. 2종에서 55,000원 갈게요. 그 다음에는 또 여러 분 가겠습니다. 이거 행인 화분이에요. 행인 화분인데, 제가 여기 끈을, 이게 끈이 이렇게 철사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제가 제껴놨습니다. <laughs> 걸어서 쓰셔도, 행인으로 쓰셔도 괜찮고 또 세워놓고 쓰셔도 괜찮습니다. 입구는 11.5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또 한 8cm 정도. 요거 폭은 또, 요 폭 한번, 요걸 한번 재볼까요? 폭은 한 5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폭은요. 안 쓰실 땐 이렇게, 안 걸을 땐 이렇게 놓고 이렇게 걸어 놓고 쓰셔도 좋습니다. 이것도 물마름이 이렇게 좋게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 개당 요거 22,000원짜리입니다. 22,000원이고 3종이면 66,000원이죠. 요것도 55,000원, 요것도 66,000원이지만은 55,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예화공방분 가겠습니다. 자연미가 돋보이는 화분이죠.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런 분이에요. 꽃 같은 그대라는 문구가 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다리도 한번 보드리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런 애가 있고요. 여기는 또 봄날 나른한 오후라는 그런 문구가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전쪽 한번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12 보시면 되고요. 12에다가 키는 13 보시면 돼요. 요거 한 개당 28,000원짜리입니다. 요거 두 개 하고요. 요거 사각분이 하나 있습니다. 사각분 이렇게 예쁘죠? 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요거 하나 같이 묶었습니다. 사각분 하나 묶어서 요거는 입구 사이즈 8.5 보시면 되고요. 9cm 조금 못 나와요. 높이는 12.5 정도. 요건 22,000원 계산했고 28,000원 계산했습니다. 전부 다 하니까는 78,000원이에요. 78,000원이지만은 할인해가지고 65,000원에 가겠습니다. 3종에 65,000원 가겠습니다. 그러면 할인 많이 해드렸습니다. <laughs> 많이 해드렸어요. 네, 이번에는 자그마하면서도 예쁜 금강분입니다. 때가 타지 않는 재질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예쁘죠? 이런 분입니다. 생긴 형태 봐주세요. 이런 형태가 있고요. 또 이런 형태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입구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는 6cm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7.5 보시면 돼요. 6cm, 7.5 정도 보시면 됩니다. 밑에는 이렇게 유약칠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물마름이 좋아요. 이런 분입니다. 5종 묶어서 55,000원이지만은 50,000원에 가겠습니다. 오늘이요. 50,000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사이즈가 좀 큰 애죠. 여기 사이즈가 좀 큰 애입니다. 작은 애하고 비교했을 때 이렇게 사이즈가 큰 애예요. 차이 나세요? 얘네들은 한 개당 22,000원입니다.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10cm 다 나옵니다. 10cm지만은 높이는 한 11 정도 나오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 개당 22,000원씩입니다. 요거 세일 많이 해드릴 거예요. 2종 묶어서 2종 묶으면 44,000원입니다. 44,000원이지만 원가 세일 하겠습니다. 30,000원에 가겠습니다. 2종에 30,000원 갈게요. 네, 이번에는 꽃담분입니다. 꽃담분 공방이 두 군데가 있어요. 이런 분입니다. 요거 깔끔하고 아주 예쁘죠? 이런 화분입니다. 전쪽 여기를 살짝 이렇게 복주머니 같이 해주시고 전쪽을 살짝 늘려준 화분이라서 더 매력 있습니다. <laughs> 꽤 큰 애들이 올라갈 수 있어요. 8cm고요. 높이도 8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종이컵을 안에 놓았을 때 쑥 들어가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쑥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한 개당 17,000원씩이고요. 3종이면은 51,000원입니다. 이걸 조금 할인해가지고 50,000원에 가겠습니다. 50,000원에 가면서 이 화분 하나 서비스 드릴게요. 하나 서비스 가겠습니다. 할인 폭이 너무 작아서 제가 이건 서비스 하나 놓습니다. 이거 9.5짜리고요. 9.5에다가 높이도 9cm짜리 요거 서비스 하나 가지고 4종 보내겠습니다. 50,000원에요.
네, 꽃담분 좀 큰 사이즈입니다. 17,000원짜리하고 비교해 보세요. 사이즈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요건 17,000원짜리고 요건 한 개당 31,000원짜리예요. 사이즈 차이가 많이 나죠? 이런 애들입니다. 입구 사이즈는 9.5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10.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아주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고 이렇게 예뻐요. 전쪽을 살짝 늘려줘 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 개당 31,000원이지만은 2종 할인해 가지고 62,000원이죠. 네, 55,000원에 가겠습니다. 화분도 가벼우면서도 때가 타는 재질이 아니라서 아주 깨끗하고 예쁩니다. 뒤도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런 분입니다. 네, 이번에는 이런 분으로 가겠습니다. 살짝 롱분인데 단지 스타일 롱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꽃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뒤까지 이렇게 있어요. 이런 분입니다. 물구멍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고요. 또 입구는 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사이즈 한번 재드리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11.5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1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가지 칼라 있습니다. 이렇게 뒤까지 돼 있죠. 이런 분입니다. 두 개에서 요거 4만원에 가겠습니다. 2종이 4만원 가겠습니다. 키 큰, 목대기 자라는 애들 심어주면 아주 좋을 것 같은 그런 예쁜 분입니다. 4만원 갈 거고요. 또 이번에는 이런 소댕이 화분이죠. 요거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분입니다. 이런 분으로 3종을 묶었습니다. 여기 한 개당 13,000원짜리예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입구 사이즈 12 보시면 되고요. 10에다가 높이는 한 10.5 정도, 11이 조금 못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개당 얘네들은 또 한 개당 13,000원씩 계산하겠습니다. 39,000원 갈게요. 얘네들이요. 39,000원 가겠습니다. 따로따로 판매할게요. 요거 4만원이고 요거 세 개는 39,000원입니다. 만약에 한 분이 이 두 세트를 같이 하시면은 79,000원이 나와요. 두 세트 같이 하시는 분한테는 70,000원에 보낼게요. 70,000원에 시집 보내겠습니다. 네, 가성비 좋은 화분 소개하겠습니다. 아이고, 이 사실은 베트남에서 만들어 가지고 온 화분이에요. 베트남에서 한국분이 만들어 가지고 온 화분이고요. 그래서 베트남 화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입구 사이즈 13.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14. 한 개당 12,000원씩입니다. 이렇게요. 12,000원씩이고요. 다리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물마름 좋게 생겼죠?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12,000원씩 5종 묶어서 60,000원에 가겠습니다. 가성비가 너무 좋아서 제가 가져와 봤어요. 요거 노란 색깔이 여기가 요렇게 살짝 여기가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는 분량으로 보지 않습니다. 요런 거는요. 그런 거 분량으로 보지 않습니다. 여기다가 또 수입분이라서 제가 수입분 요것도 수입분이에요. 수입분 요거 서비스로 요거 3개 들어 같이 보내겠습니다. 3종 이렇게 해서 보낼게요. 같이 서비스로 보내겠습니다. 60,000원에.
네, 수제 공방분입니다. 이거 이천에서 나오는 공방분이고요. 제 공방 이름을 <laughs> 잊어버렸어요. 그림을 아주 멋있게 그려주신 그런 분입니다. 이런 분이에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 개당 얘네들 가격이 좀 있어요. 이게 29,000원짜리입니다. 29,000원짜리인데 오늘 할인 많이 해드릴게요. 입구 사이즈가 10cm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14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예뻐요. 화분 두께도 상당히 좋습니다. 흙을 또 좋은 걸 쓰셔가지고 굉장히 뭐랄까요, 화분이 좀 탄탄하다 그럴까요? 그런 것 같아요. 한 개당 29,000원씩이고 2종이면은 58,000원이지만은 요거 할인해 가지고 50,000원에 가겠습니다. 2종에서요. 50,000원 가겠습니다. 입구는 10cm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14 정도 보시면 되는 그런 화분입니다. 네, 꽃담분입니다. 꽃담분 사이즈 큼직한 애들이죠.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봐주세요. 이런 분입니다. 군생심기 아주 좋은 그런 분이에요. 이렇게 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 개당 얘네들 35,000원짜리예요. 색깔 다 이쁘고 안에는 또 화려한 보석이 박혀진 그런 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14 보시면 되고요. 14면 웬만하면 다 심어요. 높이는 10입니다. 종이컵을 안 해놨을 때 이런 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런 사이즈입니다. 군생 심기 좋은, 딱 좋은 그런 사이즈입니다. 한 개당 35,000원씩입니다. 요거 낱개 판매도 가능하고요. 색깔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핑크 색깔, 하늘 색깔, 노란 색깔, 빨간 색깔. 네, 낱개 판매 35,000원씩 가겠습니다. 만약에 한 분이 4종을 다 하시면은 14만 원이죠. 4종을 다 하시는 분한테는 요거 어린 왕자입니다. <laughs> 어린 왕자 하나 가겠습니다. 요거 어린 왕자고요. 여기다가 핀셋을 꽂아도 괜찮고요. 연필을 꽂아도 괜찮고 그런 분입니다. 아니면 또 화병으로 쓰셔도 괜찮아요. 화병 용도로 쓰셔도 괜찮습니다. 요거 17,000원짜리 하나 서비스로 그냥 선물로 가 보내겠습니다. 4개 하시는 분한테는 어린 왕자까지 딸려 보낼게요. 네, 큼직하고 근사한 토마루분 가겠습니다. 이렇게 멋있는 분입니다. 이렇게 나왔어요. 사이즈 큼직하고 아주 멋있습니다. 뒤는 깨끗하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토마루라고 이니셜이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물구멍이랑 봐주세요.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22 보시면 되고요. 22에다가 키는 또 한 17.5, 18 거의 다 나옵니다. 키 18 보시면 17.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18만원짜리입니다. 18만원짜리지만은 할인 좀 많이 해드릴게요. 안에는 또 보석이 화려하게 다 박혀 있습니다. 이렇게 꽃들도 너무 예쁘고요. 요거 18만원짜리지만은 할인 많이 해서 15만원에 가겠습니다. 여기다 큼직한 군생도 심어놓으면 아주 근사할 것 같은 그런 분입니다. 아주 멋있어요. 15만원에 가겠습니다. 네, 마음에 드시는 화분이 있으면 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화분의 번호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도 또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